드디어 이치와 스크래치를 보는군요, 아버지. 감회가 새롭죠?
그래, 전에 안 본 게 다행이지.
경로우대 한 장하고 대법원 판사 한 장이요.
<laughs> 아직 화 안 풀렸니?
650달러입니다.
뜨어, 이치가 누구냐?
지요.
나쁜 놈일세.
아하하하. 와, 멋진데요. 너무 예뻐요.
고맙구나. 학부모회 다녀올 테니까 얌전히 있어. 먹을 거 사올게.
먹을 거 뭐야?
선생님들이 뭐라고 하시냐에 달렸지. 칭찬을 하시면 피자, 문제하라고 하시면 뭘 사지? 독약.
하나는 착한데 하나는 문제하면요?
독이 든 피자지.
그럼 하나씩 사올 거야.
여보, 애 때문에 걱정이에요.
무슨 소리야? 리사는 모범생이래. 걔 험담할 생각이면 당장 그만둬.
바트 말이에요.
어우, 그 녀석.
그런 애는 엄하게 키우셔야죠. 잘못하면 꼭 벌을 주시고요.
네, 해보죠. 그렇지만 어른들 머리 꼭대기에 앉은 애라서 그게 쉽지가 않답니다.
정말 못 말리는 녀석이죠.
그러니까 엄하게 키우십시오. 원칙을 세우고 계속 지켜나가면 아무리 질이 나쁜 아이라도 대법원 판사같이 훌륭한 인물이 될 수 있죠.
와, 대법원 판사라고요? 우리 아들 바트가요?
그렇게 안 하면요?
그럼 밑바닥 인생을 살게 되겠죠.
여러분, 소개합니다. 쌍권총의 사나이 바트.
똥 빼라 너!
그게 매력 포인트인데.
네 아들이 내 틀니 망쳐놨다고.
아버지, 그만 좀 하세요. 바트가 틀니를 부셨네? 간호사가 돈을 훔쳐가네? 그런 얘기도 지겹다고요.
바트 담임 선생님께서 하시던 말씀이 바로 이거예요. 애가 잘못을 할 때마다 무조건 감싸주잖아요.
겁에 질린 애 눈 좀 보라고 벌써 후회하고 있는 거야. 용서해 주자고.
봐요. 맨날 나만 나쁜 엄마 만들잖아요.
알았다고. 좋아. 바트, 할아버지 틀니를 부쉈으니 니도 부순다.
그거 좋은 생각이다.
그게 말이 돼요?
왜?
넌 오늘 저녁 없으니까 그만 자러 가.
좋아요. 날 굶기겠다 이거죠. 바로 먹어달라고 애원할 거요.
이번엔 아닐걸.
좀 떼줄래?
어머, 아버님.
배가 너무 고파요. 빨리 먹을 걸 좀 갖다 주세요.
어, 그래, 알았다.
여보, 내려와요.
어쩌지? 이거 장난이 아니잖아. 이젠 착한 마음만 먹고 나쁜 장난도.
엄마 몰래 가져온 거니까 어서 먹어. 이젠 장난 안 치기로 약속하지?
알았어요.
그래야지.
순진하시긴.
이곳은 이치와 스크래치의 작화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한국입니다. 그럼 먼저 1928년을 한번 회상해 보겠습니다. 마피아 두목 알카포네가 건물 꼭대기에서 춤을 추었던 해였죠. 첫 번째 이치와 스크래치도 그해 행복한 고향이란 제목으로 선보였습니다. 한마디로 실패작이었죠. 하지만 이듬해 스크래치는 사악한 쥐 이치를 만나게 되고 만화 영화의 역사는 바뀌었습니다. 둘이 처음으로 함께 나온 증기선 이치입니다. 2차 대전 중엔 이치와 스크래치도 힘을 합쳐 공동의 적 히틀러와 싸웠습니다.
바트, 그런데 매기는 어디 갔니?
가긴 어딜 가요? 없네.
저게 맥이잖아.
쟤 정말 귀엽지? 꼬마가 차도 몰 줄 알고. 버스 운전하는 강아지도 있네. 잘 들어. 참을 만큼 참았으니 이번엔 못 넘어간다. 이제 너도 벌을 받아야만 돼.
괜히 폼 잡지 마세요.
뭐라고? 바트, 너 이번 이치와 스크래치 영화 못 본다. 알았어?
아빠, 영화를 못 보는 건 너무해요. 차라리 엉덩이를 맞을래요. 어서 때리세요.
엉덩이 들이밀지 마. 아빠가 못 본다고 했으면 못 보는 거야.
아빠, 오빠가 잘못한 건 알지만 이치와 스크래치 영화는 우리 세대의 이정표라고요. 달 착륙 장면을 못 보게 했으면 아빠 기분이 어떻겠어요?
작은 한 걸음이지만 인류에겐 큰 도약입니다.
냠냠냠냠냠냠냠 맛있어. 사랑하는 그대와 함께 있으니. 이렇게 달콤하게 바로 사랑인가 봐. 그래도 영화는 안 돼.
여보, 우리 얘기 좀 해요.
TV 가리지 말고 좀 비켜. 할 얘기 있으면 이따 하고.
오빠도 영화 좀 보게 해주세요. 불쌍해 죽겠어요. 테네시 윌리엄스 희곡에 나오는 여주인공 같다고요.
아빠가 알아듣게 말해.
벌써 2달째예요. 바트도 잘못을 알았을 테니 그만 용서하고 영화를 보여줘요.
안 돼. 마음을 굳세게 먹어야지. 바트 장래 생각해보라고. 내가 원칙을 지켜야 바트도 나중에 자라면 대법원 판사가 될 거 아니야. 지금 마음이 약해지면 우리 바트는 밤무대 댄서가 될 거라고. 그건 절대로 안 되지. 있을 수 없는 일이야. 있어서도 안 되는 일이고.
이번엔 제가 졌어요.
바트, 진 게 아니란다. 넌 이번 일로 훌륭한 사람이 되는 첫 발을 내디딘 거야.
그렇지. 틀니 도둑이 누군가 했더니.